삼백 미터 앞 여의교 지하차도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휴, 애비야. 알았어. 응, 알았어. 뽀비랑 빠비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악몽 nightmare 에드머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새로운 콘텐츠를 발표합니다. 맛줬어! 맛이 좋은 곳을 소개합니다 라는 줄임말이야. <laughs> 급조한 거 아닙니다. 예전부터 생각하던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그 태국 음식 엉악 엉엉악악 이거 먹방 했잖아요. 엉억 엉엉억억. 그때 이제 말씀드렸던 데가 뽀뽀뽕거리 그거 잘하는 데 있다고.
아이씨
오늘은 거기를 제가 좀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맛조쏘도 물론 절대 협찬 없습니다. 여기는 무조건 제 불알 두 짝 다 걸고, 이거는 일억 줘도 협찬 못해. 일억은 일억은 할까요, 여러분? 이건 댓글로 달아주세요. 일억은 해도 되는지. 제가 다섯 번 이상 가본 곳, 방송 아닐 때 뭐 혼자 가서 먹, 먹는다던가 친구들이랑 가서 먹는다던가 그런 곳만 하는 거예요. 이거는 물론 주관적이겠지만 여기는 나만 먹기 아까워서, 물론 내가 이렇게 소개 안 해도 장사 잘 되는 곳도 있겠지만 서두 원 원. 그리고 오늘은 게스트가 있어요. 게스트가. 저는 지금 독두 차 오고 있다 그래서 제가 요 집에 먼저 들어가 있으라고 왔는데 공기청정기가 생겼거든요. 이거 뭐 수제로 만든 그런 거 같은데? 이게 되는 건가? 내가 볼 때 이거 그냥 공기 그대로 그냥 다 다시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저, 저는 독두를 만났고요. 어, 저는 같이 차 타고 이동하자 그랬는데 독두가 자기 오토바이 타고 뭐 있다.
야, 이 개 양아치 새끼.
<laughs> 왜?
네 오토바이로 오려면 네가
아, 그리고 독두무님이 트위치에서 방송을 할 거예요. 프로필 사진도 제가 만들어줬습니다. 이거 아이디는 닥터 두리안, 닉네임은 독타두리안, 소개글은 안녕하세요 독두입니다. 크 땀. 트위치에서 이제 방송 조금씩 할 거라고 아, 좀 방송 조금씩 할 거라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시간 나면 구독 좀 해주시고. 이 영상을 내가 오월 십삼일에 올릴게. 너는 오월 십사일에 첫 트위치 방송 해보자. 몇 명 들어오나. 오월 십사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에 독두에 <laughs> 일단 첫 방송이니까 여러분 들어와서 좀 소통하고.
그냥 인사만 해주고 가요. 게임을 아, 모르더라도 그냥 인사만 해주고 가요.
예, 그래서 왜냐면은 또 첫 방송인데
그러면 십삼 일에 동영상 올릴 때 밑에 그 짤막하게 그 트위치 라이브 주소.
또 첫 방송인데 한 명 들어오면은 또 접을 거 아니야. 우리 독두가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 사실 좀 근성이 약한 아이여서 빨리 접는 건 아닐까 좀 걱정이 되네요.
아니요, 빨리 접진 않을 거예요. 이 년은 해봐야지 그래도.
아, 그래요? 이 년간 트위치 시청자 여덟 명에 유튜브 구독자 천이백 명이면은 그래도
그거는 일 년쯤 했을 때 답 안 나오면 접어야 되는 그런 일, 어?
아, 이 년 한다면서. 맞췄어! 해봐.
맛 줬어! <laughs> 알았어 했잖아.
맞췄어 일 화. 아이 새끼야 진짜.
니라.
쌉사라무. 도착을 했습니다. 네, 여기 마하차이라고, 여기가 존일 맛이에요 진짜. 여기는 애매해. 개인적으로 나는 푸팟퐁커리가 개맛있어. 여기가 진짜로. 이게 뒤져 진짜로. 이거 태국에서 먹은 것보다 맛있어.
그럼 한국인의 입맛에 맞추는
태국에서 이거 안 먹어봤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주문하겠습니다 사장님.
네.
푸팟퐁커리 이거 요리로 하나랑요.
네. 네.
예정은
아, 팟타이 하나랑요.
네.
그리고 파인애플 볶음밥 할까 나시고랭 할까?
풀볶음밥 나시고랭이야.
나시고랭 하나 그렇게 일단 주세요.
네. 네.
콜라 세 개랑요.
역시 엉엉 있어요?
엉억 있나요? 엉억. 엉억이 근데 원래 태국 요리 유명한 거예요?
저는 처음 들어봐요.
아, 그래요? 엉억 유명한 거 아니었네. 여기가 태국 요리의 진짜 진수인데, 여기가 여기가 대한민국 태국 요리 탑인데 여기서 모른다는 거는 그 엉억이란 요리는 없는 거예요. 파인애플 볶음밥 맛인데요. 하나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 시켜.
사장님, 예? 저희 파인애플 볶음밥도 추가할게요. 네. 여기는 성수동 사시는 분들 있으면, 주변 있으면은 한번 와보세요. 내가 좋게 얘기하잖아. 자, 나시고랭이 나왔습니다. 친구야, 뜨거워.
정말 뜨겁니?
조심해. 이게 원래 노린재를 좀 틀어서 먹는 게 또 그 맛 아니야.
어, 맛있다, 여기.
맛있어요. 여기는 전체적으로 거의 다 맛있어.
아, 근데 맛있네. 위에 새우도 하나 놔.
와, 를 아, 그럴까? 근데 왜 그렇게 뜨겁게 얘기해?
친구야, 위에 새우 하나 놓으면 좀 더 완벽한 그림이 나오지 않겠니?
응? 어, 왜 중간중간 무슨 튀김 같은 거 씹히지 않냐?
새우 꿀인데.
아니야, 중간중간 뭐가 바삭한 게 씹혀. 솔직히 황금 미각은 나야.
내가 밥 볶으면서 약간 탄 거 그런 건데. 인정하시죠?
이렇게 섞어 먹나요?
네, 같이 이렇게 섞어 드시면 됩니다.
여기에 혹시 밥 볶을 때 튀김가루 같은 것도 같이 들어가나요? 아닌가요?
튀김가루는 안 들어가고요.
안 돼.
약간 밥을 약간 좀 많이 볶는 거죠.
아니야.
그쵸?
예, 예. 그래야 이렇게 씹는 맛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소금이 빠진 거 내 말 맞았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나.
오, 재수없지. 팟타이는 태국게 맞아요. 왜냐면 뒤에 타이가 붙으니까.
아, 맞네, 타이.
팟타이. 이게 그냥 먹으면은 새콤한 맛이야, 되게.
새콤하다고요?
그다음 이거를 취향에 따라 이제 섞는 건데, 어, 달콤, 새콤이야?
달콤달콤이네. 맛있다.
근데 나는 고춧가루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건 좀 비선호.
이서도
이거는 아마 옥수, 그 아몬드 가루인가? 땅콩 가루?
땅콩가루겠죠?
땅가?
이게 팟타이라고 정확히.
네, 팟타이.
유래를 아십니까?
천사백칠십구 년 태국의 그 이제 왕조가 있었는데 그분이 팟타이를 좋아하셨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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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인가요? <laughs> 왜? 네.
하복밥, 이게, 이게 개맛있어.
새우, 새우 같이 드세요.
한 대 먹은 거라. 새콤하니 아주 맛있죠?
이거 약간 거짓말 아니고 편의점에서 파는 편의점에서 파는 스파게티 알죠?
거짓말 해보세요. 거짓말 해봐.
스파게티.
아니, 거짓말 해보라고.
거짓말 할게요 그러면. <laughs> 편의점에서 파는 스파게티 알죠? 치즈볶이나 스파게티 나오는 거.
예.
그 스파게티 드셔보세요. 그 맛이 비슷해요 진짜로.
싸구려 맛이다 이런.
아니 싸우는 근데 맛이 비슷해요. 인정해요 안 해요?
어, 아니, 안 해요. 죄송합니다. 안 해. 이 저게 훨씬 맛있어. 아, 이게 파복밥인데 우리 소속 아티스트인 정수 씨가 아마 시켜가지고 같이 먹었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 안 돼요? 이게 밑.
따라라라라라라라. 아, 중간에 멈추면 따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아, 손 나오잖아.
미안합니다 친구야. 친구야 내가.
야, 야무지게 새우 개 많이 들어있어. 냄새가 좀 꾸리꾸리합니다. 약간 나시고랭에 파인애플 그 상큼함 좀 추가한 그런 맛 아니냐?
네 맞아 맞아 맞아.
굉장히 맛있고, 여기 위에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진짜 가루 같은 거 들어가 있어.
가루가 어디 있어요?
여기 여기 봐봐. 이런 거 이런 거. 안 보이나?
땅, 땅콩가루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게 바삭하게 씹힌다니까? 진심?
음.
맞지? 응. 윙크 한번 해. 이게 soft shell crab이라고 해가지고 원래 꽃게가 좀 껍데기가 딱딱하잖아요.
그죠, 딱딱하죠.
근데 요것은 딱딱한 껍데기가 아니야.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게 말랑말랑해. 이렇게 싹 해가지고
완전 부드러워, 부드러워. 와. 소프트의 정점이랄까? <laughs> 맞아. 네?
아!
오. 어. 아. 왜? 자, 여러분.
아, 맞췄어. 좆 할 때 그 지읒 받침 아니고 히읗 받침이 제대로 해주셔야 돼요.
예, 맛 줬어.
뭐 일 화를 또 우리
저 죄송한데 제가 입에서 튕겨졌어요.
아
아, 튀겨, 튕겼잖아요.
일 화로 마하차이라는 곳에서 저희 또 단골이에요.
사장님하고 별로 안 친해 보이는데.
단골이면 꼭 어, 형 나왔어 이렇게 해야 돼요?
아, 친해요.
단골의 기준은 몇 번이야? 저 여기 한 아 열다섯 번이야?
열다섯 번 넘게만 단골.
아, 죄송합니다. 단골은 아니네요. 저기 한 일곱 번 정도 왔거든요. 어, 저기 양아치들 담배 피는데? 가서 이거 참교육 한번 해줘야겠는데 내가? 카메라 끄고 갈게요. 괜히 켜고 가면은 또 영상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어? 가네 집에?
쫄았네.
졸았네. 어, 어때? 맛있었나요? 어, 푸팟퐁커리 처음 먹어봤잖아.
어, 근데, 네, 처음 먹어봤는데, 어, 이런 맛은 처음 느껴봤어요.
약간 어릴 때 그 어머니께서 해준 설탕 토마토 생각나는. 저희가 혼내주려고 했던 삼 인방이 갑자기 올라오는 겁니다, 식당으로. 그래서 어? 어, 씨, 들었나? 어, 이거 어쩔 수 없군. 불의에 맞서, 아니죠.
약간 살짝 쫄았어, 살짝 쫄았어. 약간 순간 쫄았어.
불의에 맞서 싸워야겠다 이 생각하고 있었죠.
아, 살짝 쫄았어.
아, 소문 듣고 왔네? 어, 그래, 나다.
내가 아는 사람이야.
했는데 에, 또 아는 사람이더라고요. 오, 되게 이쁘게 나온다.
어, 그, 어, 상당히 좋았어. 맛있어.
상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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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당히.
굉장히, 굉장히 상당히, 상당히 굉장히. <laughs> 왜 이렇게 상당히 고집하세요?
예.
왜 이렇게 고집? <laughs> 어, 저도 추천할 것 같아요.
고집불통이라서. 여긴 내가 추천하는 맛집.
저도 여, 여자친구 생기면 한번 와볼 것 같아요.
예? 독두랑 사귈 분 급구합니다, 진짜로. 아, 근데 이게 맛조소가 이게 제가 원래 밖에 나가서 잘 안 먹다 보니까 뭐 일 화로 마지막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한 달, 한 달에 한 번 정도.
아, 플레.
어.
그럼 이거, 이거 한번 해요. 엔딩 크레딧. 맛 줬어! 한번 하, 한번 하자.
맛조소! 아.
아, 다시, 다시. <laughs> 편지. <laughs> 아니, 왜 지 혼자 하고 그래.
없는 단점 쥐어 짜내서 얘기해보자면은 좀 비싼 편이긴 해. 근데
그쵸. 뭐 간단하게 한 끼 먹기에는 약간 부담감이 있죠.
아, 우리가 근데 많이 먹었나? 이거 총 오만 삼천오백 원 나왔거든요?
오만 삼천오백 원 나왔는데 그, 그 요리 일단 그게 만 구천 원.
인가
어, 여러 명에서 같이 오면 괜찮은데 솔직히 혼자 밥 먹을 거면 그냥 김밥 천국 가시는 게 낫다.
마차의 비하 발언? 여기 욕하는 사람은 난 아무도 참을 수 없어.
아, 욕을 안 했다고. <laughs>
여기는, 여기는 부모님도 여긴 욕하면 안 돼. 그건 돼요.
여기 직원이세요?
안녕히 계세요.
Is made by you.